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문제로 전화 주셨나요?
어, 저는 사주 좀 보려고요.
네, 그러세요. 장대원 선생님 나와 계시니까요. 상담 한번 받아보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보실 분 생년월일 좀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구십일 년 칠월 팔 일 낮 한 시고요.
네네.
남자친구는 팔십구 년 유월 십구 일이요.
네.
오빠하고 오래 갈 수 있나 보려고요.
음, 그래요. 아, 본인이, 본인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뭔지 미덥지 못한 일이 있나 봐요.
네, 선생님.
네. 만나서 교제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두 달 정도 됐어요.
네. 어, 본인 사주를 잠시 불, 어, 살펴볼게요.
네.
외모가 상당히 이쁘시네요.
<laughs>
네. 그리고 홍염살성이 작용하는데 이 살성의 작용을 보면 예, 눈웃음에 애교가 많으신 분으로 보여지고요.
네네.
네, 호색을 탐하는 살성으로 성에 관해서도 육감적이고 정열적인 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본인께서.
네.
네, 또한 예술적 기질 면에서도 보자면은 아주 손재주가 뛰어나요.
네.
네, 식복과 재복도 많은 사주입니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네, 이- 제가 지금 연극하고 있어요.
아, 네, 그래요? 네, 일단은 본인 사주의 궁합하고는 상당히 잘 맞습니다. 연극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어, 배우자 궁은 상당히 약하게 나오네요.
네.
네, 이성과 운은 상당히 약합니다.
아, 네.
네, 남자 사주를 보면은 이분은 본능적이고 감각이 아주 뛰어나신 분으로 보여지네요.
어, 네.
네, 그 정글 속의 그 맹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폭력 단체나 그 지하 조직의 그 보스인 그 우두머리격인 사주입니다.
어, 네, 맞아요.
네, 그래요?
네.
네. 또한 이 백호살성의 자리를 잡고 있네요.
어,
백호살성은 혈관지신이라고도 하는데 이 살성의 작용을, 작용을 보시면은요, 음, 흉측한 살성으로 길피고 그 핏빛을 보아야만 되는 그런 살성입니다.
네.
네. 또한 암이나 자살, 그 객사, 피살, 교통사고 등 그 확률적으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겪게 되는 살성인데 그 아주 좋지 않은 살성을 가지고 계시네요.
어,
네. 그러나 이, 이분은 배움과는 관계없이 아주 똑똑하신 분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아요. 똑똑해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 사람이 조폭이에요. 그래서 막 일본도 왔다 갔다 하고 그렇거든요.
오. 네. 그래요?
네.
어, 두 분의 연애, 연애 궁합은 목극토라 서로가 극을 하는, 극을 하였습니다.
네.
네, 그러나 서로가 극복을 하신다면은, 즉 나무가 흙에 뿌리를 내리듯 그 고난, 고난을 극복해야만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궁합이거든요.
네, 제가 교제하는 동안 힘든 일이 많다는 얘기죠, 선생님.
네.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사실은요, 네.
선, 네.
오빠를 좀 클럽에서 처음 만났거든요.
네.
예, 깡패인 줄 모르고요. 근데 정말 카리스마가 넘쳐요.
음. 음.
웃는 모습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네.
막 옷도 사주고 용돈도 주고 하는데 아무튼 괜찮고 좋은데요.
<laughs> 네. 그런데요?
좀, 네, 좀 잠자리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성관계 할 때 무섭기도 하고 황당하거든요.
음. 음. 뭐가 무섭고 당황스러운 건지 조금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그래서 좀, 어, 글쎄, 막 처음 시작은 막 딱히 별다르지 않은데요.
네.
막 좀 이따 막 흥분되면 막 욕을 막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제 엉덩이를 사정없이 막 때리기도 하고요.
네, 심한 욕을 하나요? 네. 음.
예, 그래서 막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고
음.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고 막 욕하고 막 그러니까 정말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요. 저, 아, 짜증나요.
네.
막 끝나고 나면 사람이 완전 막 백팔십 도 달라지니까 내가 언제 그랬냐는 것처럼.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제가 헤어지려고 해도 안 되고 왜 이래요, 선생님?
네. 말씀 잘 들었고요.
네.
관계하고 난 뒤에는 그 관계하기 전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거네요.
예, 선생님.
네. 두 분의 사주를 보면은요, 궁합을 보면, 예, 부부의 궁합으로는 맞지는 사실 않습니다. 예, 두 분의 그 몸주자리, 즉 육체적이고 관능적인 것을 아주 궁합이 잘 맞습니다. 속궁합이 아주 좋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본인의 몸주 자리에서 홍염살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조금은 거칠게 섹스를 할지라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거라고 보여지고요, 본인이. 예, 또한 본인의 스스로 아직은 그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 홍염살의 작용으로 그 육체적 쾌락을 그 능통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 않나요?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예, 헤어지고 싶다 했지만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아니 듯하네요.
음,
예, 영원히 갈 수는 없지만 이제 시, 이제 시작인 것 같고요.
어, 그런가요?
네, 그리고 좀 전에 무섭다고 하셨는데 정말 무섭기만 한가요?
네. 아니, 글쎄, 잘 모르겠어요.
음.
막 꼭 그렇게 무섭다기보다는, 근데 좀 당황스러운 건 좀 사실이에요.
네. 네, 그렇죠.
좀 막 그렇잖아요.
네.
사람 막 분위기 잡다가 막 갑자기 이상한 행동하고 막 욕하고 하니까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걸 진짜 확 헤어져야 되나, 그래야 되나.
네. <laughs>
<laughs> 지금 제 생각이 막 왔다 갔다 해요. 막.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제가 볼 때는 본인이 아직 준비가 안 된 것이지, 예, 시간이 흐르다 보면 서로에게 맞춰, 맞춰질 거라고 생각 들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솔직한 본인의 마음은 헤어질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어,
예, 잠시 잠깐 스쳐가는 인연이라 생각했으면 하고요.
네.
어, 두 분이 결혼까지는 힘들 것 같고 그냥 애인처럼만 짧은 그냥 추억이다 생각하고 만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사실 막 결혼까지 막 생각은 안 해요.
네.
막 그냥 만난 것도 클럽이고 사람이 좀 진중한 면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근데 당분간 만나려고 하는데 몇 개월까지 만나야 될까요, 선생님?
음. 음. 네네. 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이 년으로 보시면은요, 음, 일단은 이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본인을 도와준다고 하셨죠?
예.
네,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이분 사주를 보면은 금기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재물운은 상당히 많습니다. 많고, 어, 올 하반기쯤 들어가서 이분이 큰 관재수가 들어와요.
네.
어, 관재수가 들어오다 보면은 사실 이런, 이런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뭐 관이 끼어서 뭐, 뭐 수갑을 차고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불시에 행방불명이 된다던가 뭐 자연히 서로가 가슴이, 가슴앓이를 하지 않고 자연히 헤어질 걸로 보여지고요.
네. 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일편단심은 아닙니다.
네. 예, 그럴까요?
그래서 본인이 이분의 사랑을 쫓아간다면은 본인의 가슴에서 저려오는 그런 아픔도 올 것 같고, 어, 이제 배우자는 다른 곳에서 찾고 이분과 그냥 연애만 하십시오.
예, 네. 그럼 수고하세요.
네.
네.